안녕하세요. 젠탱글 아티스트 강선영입니다. 어, 저는 디자인을 전공을 했고요. 다양한 창의 교육과 젠탱글을 통해서 어, 작품 전시 활동 등으로 다양하게 활동하고 있는 여성기업 대표입니다. 어, 젠탱글이란 단어가 아마 생소하실 텐데요. 젠은 명상하다, 힐링하다라는 뜻이고요. 탱글은 복잡하게 얽혀있는 선들을 의미합니다. 합성어로 쓰이는 젠탱글은 이천오 년도에 미국에서 시작되어서 전 세계 사람들로 하여금 아름다운 창의 아트와 함께 비구상, 무계획 등의 힐링 아트의 하나로서 감동을 선사하고 있는 아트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 우리가 비단 바쁜 일상 속에서 살면서 많은 것을 잊고 지내기도 하죠. 음, 이럴 때일수록 일과 삶의 균형감을 갖는 워라밸적인 시간을 가져보는 것도 즐거운 일인 것 같습니다. 아, 그럼 저와 함께 간단한 다섯 가지 원소로 진행되어지는 젠탱글 아트를 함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영상 재밌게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먼저 그러면은, 어, 컵받침 사이즈에 맞게 종이를 대고 잘라줄 겁니다. 컵받침이 있고요. 컵받침 키트에 뚜껑이 있어요. 이 안에 동그랗게 들어갈 수 있게끔 저희가 사각 타일을 대고 동그라미 모양을 한번 대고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키트 안에 들어가려면은 연필 그은 선보다 한 이 밀리미터 정도 작게 해서 제작을 해주셔야죠. 어, 여러 개를 할 경우에는요, 어, 잉크를 쓸 수 있기 때문에 다양하게 해서 여러 장을 좀 잘라 놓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한꺼번에 자, 이렇게 해서 여러 장을 좀 만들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잘린 종이에, 어, 알코올 잉크를 통해서 색을 한번 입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 작업을 굉장히 흥미로워 하는데요. 어렸을 적에 데칼코마니 같기도 하고요. 또 우연의 효과를 통해서 색을 만들기 때문에 굉장히 흥미로운 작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알코올 잉크를 쓰다 보면은 손에 잉크가 오래 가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장갑을 껴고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그냥, 어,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첫 번째는 그냥 우리가 물로 자연스럽게 해서 붓으로 골고루 물을 적셔 줄 거고요. 그 위에 원하는 잉크를 자, 다 떨어뜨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연스럽게 번져나가는 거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이렇게 여기저기 잉크를 묻힌 상태로 이렇게 자연스럽게 건조될 수 있도록 준비를 해볼 겁니다. 이거는 잠시 말렸다가 다시 우리 젠탱글 패턴을 배운 이후에 거기에다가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저희가 젠탱글 패턴을 다양하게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배울 탱글은요, 이렇게 포크루트라는 탱글입니다. 자, 준비물은요, 작은 사각 타일입니다. 그리고 연필과 찰필, 그리고 펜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연필을 꺼내 주시고요. 모서리 안에 네 군데의 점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배울 탱글 포크루트는요, 작은 선으로부터 시작이 될 겁니다. 그 옆에는 아우라, 이 모양하고 똑같이 복제된 선 하나를 그려줄 거고요. 그 위에는 작은 눈썹 모양 같기도 하고 입술 모양 같기도 해요. 그 위로 동그랗게 채워주는 게 포크루트의 모양이에요. 굉장히 귀엽죠? 그러면 그 이후로 반복해서, 그리고 나중에 그릴 탱글들은 첫 번째 그렸던 탱글 그, 그 뒤로 그려 넣을 수 있도록 해주세요. 그래서 모양이 조금 다른 것도 있죠. 어, 예를 들어 포크 리프라고 해서 같이 응용해보는 머리 동그란 거 외에도 포크 리프라고 해서 똑같은 방법과 함께 동그랗게 가다가 이렇게 뾰족하게 마무리되는 것도 있어요. 이거는 포크 리프라고 하는 친구예요. 자, 이번에는 그냥 단순하게 포크 루트, 포크 리프만 그려 넣어도 되지만 연필을 통해서 명암을 한번 넣어 보도록 할게요. 약간의 깊이감이 조금 더해질 거예요. 음, 자, 그래서 이 찰필을 통해서 연필을 그어줬던 그림자 부분으로 동글동글하게 연필에 흑연을 풀어주는 거죠. 이렇게 하면은 좀 전에 그냥 단순하게 했던 것보다는 훨씬 더 풍성하고 입체적이 됐어요. 첫 번째 패턴 포크 루트 배워봤고요. 자, 두 번째 패턴 한번 배워보고 우리가 좀 전에 잉크로 뿌려줬던 게 말렸는지 보고 바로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패턴입니다. 두 번째 패턴은 퍼크라는 패턴이에요. 벌집 모양을 좀 담기도 했어요. 그렇지 않나요? 그래서 이렇게 동글동글 생긴 퍼크, 벌집 모양과도 흡사 비슷한 퍼크라는 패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작은 비주라는 타일을 하나 준비를 해주시고요. 연필을 이용해서 선생님들 스스로가 본인들이 편하게 자리를 잡으시고 타원의 형태로 이렇게 그어줄 겁니다. 한 삼 장 정도, 한 세 개 정도만 저는 여기서 음, 긋고 마치도록 할게요. 그런 다음에는 가운데 중심선을 기준으로 해서 동그란 달걀과도 같은 타원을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여기 동그라미를 채우다 보니까 이 중간중간에 꺾인 부분에 공간이 비을 거예요. 그 공간을 우리가 까맣게 inking을 해줄 겁니다. 그러면 나머지 부분이 좀 더 도드라져 보이면서 선명하게 퍼크 문양이 나타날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퍼크는 마무리되었고요. 이제는 명암을 넣어야 되겠죠. 명암은 이쪽 아래쪽, 오른쪽 부분이어도 좋고요. 그래서 퍼크라는 탱글을 한번 배워보았고요. 나중에 마무리로 이렇게 해서 사인. 자, 좀 전에 배웠던 우리 포크루트, 퍼크 두 가지를 배워보았고요. 어, 앞서서 잉크로 우리가 채색을 했던 어, 컵받침 가져와서 직접 이제는 그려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여기에다가 직접 어, 우리가 배웠던 여러 가지 탱글들을 직접 그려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흰색도 여백이라고 생각하시고 이것도 같이 응용을 하셔서 쓰셔도 되고요. 보석의 느낌을 날 수 있도록 공간을 어느 정도 타원으로 비워둘 겁니다. 어, 포크루트, 그 다음에 퍼크 외에 다른 패턴을 한번 저랑 배워보실 건데요. 자, 여기 남은 공간에다가 트리폴리라고 하는 패턴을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거울 반전의 느낌으로 삼각형에 정삼각형, 맞은편에 반대편에 또 삼각형을 그려 넣을 거고요. 공간을 좀 두고 삼각형들을 계속 반복해서 그려 넣어 줄 겁니다. Tangulation이라 그래서 어, 탱글을 변형시켜서 혹은 같이, 어, 같이 다양하게 모양을 조화롭게 하는 거를 말을 하는데요. 그래서 이렇게 다양한 포크루트, 그 다음에 퍼크, 그 다음 방금 배웠던 트리폴리를 제가 세 가지 패턴을 그려 넣었고요. 트리폴리는 이렇게 해서 반원으로 또 마무리를 해줄 겁니다. 자, 잉크로 채색을 한 경우에는 어, 앞전에 우리 포크루트, 퍼크를 했던 패턴처럼 연필과 찰필을 이용해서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이렇게 다양하게 조금 원근감도 그렇고 색깔을 자유롭게 쓰고자 할 때는 저는 색연필을 좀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퍼크 같은 경우에 같은 방법으로 쪽에다가 명암을 좀 더 넣어주고요. 그러면 같은 색의 느낌, 통일감도 있고요. 그 다음에 명암의 깊이감이 있어서 훨씬 더, 음, 다채롭게 보이기도 하더라고요. 어, 트리폴리 같은 경우도 이런 사이드 양쪽 부분에다가 약간 러프하게, 음, 다른 보색 개념으로 명암을 주셔도 훨씬 더, 음, 재밌게 보이더라고요. 이번에는 이제 우리가 보석 느낌이 나는, 주얼리 느낌이 나는 어, 요 탱글 첫 번째 우리가 타원으로 이렇게 해서 그 공간을 비워두었죠. 그 부분에 있어서, 어, 우리가 글로시 액센트, 광택이 나는 제재이기도 해요. 그거를 통해서 여기다가 비즈 느낌이 날 수 있도록, 어, 재현을 해 볼 건데요. 이게 되지 않으면 요즘에는 그 유브이 레진이라고 해서 그런 것들을 많이 사용하기도 하고요. 그것마저 여의치 않다라고 한다면 집에서 쓰는 투명 매니큐어 있죠. 그걸로도 사용이 가능해요. 너무 두께감 있게 바르지 않아도 되고요.
이게 조금 건조가 되면서 자연스럽게 마르니까. 어, 비즈 느낌의 레진을 발라두었는데요. 액센트를 바르고 액체 느낌의 것들이 건조가 많이 되었어요. 그러면은 이거는 저희가 여기다 고정을 시킬 거고요. 고정을 시킬 때는 어떤 픽사티브 고정 스프레이를 쓰셔도 되고요. 그렇지만 꽉 맞게 하면은 떨어지진 않더라고요. 자, 이렇게 해서 넣고요. 받침을 딱 맞게끔 고정을 해주면 자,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마무리가 된 컵받침 제작을 했고요. 다양하게 우리 배웠던 포크루트, 포크리프, 그 다음에 우리 퍼크 등등해서 다양하게 컵받침을 만들어 보았고요. 때로는 이렇게 마블링 기법을 이용해서 이렇게 컵받침을 다양하게도 표현해 줄 수 있다는 것도 많이 체험해 보셨습니다. 자, 이렇게 레인보우 잼스톤이란 이름으로 젠탱글 아트와 알코올 잉크를 통해서 알록달록 나만의 컵받침을 완성했습니다.